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이 포스트 김기현에 대해서 지금 삼각편대론이 부상되고 있는데 그 삼각편대론 의미 없습니다. 한마디로 거기에 삼각편대론은 의미가 없고 제일 중요한 것은 원희룡과 한동훈이 둘이가 나와서 양축을 중심으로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여기서 괜히 그 저 인요한 씨 불러가지고 이 설화를 또 만들어내면은 이 보통 큰 문제가 아니다. 여기선 실수가 있어서는 안 된다. 한국적인 정당 선거의 승리의 기본을 갖춰야 된다. 그거는 무엇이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선거 문화에 익숙한 사람, 김기현보다 인요한보다 원희룡과 한동훈 두 분이 현대를 하면 된다. 이 지금 원희룡은 말이죠. 이왕 그 우선 다윗과 골리앗 싸움에 선언적으로 벌써 뛰어들었습니다. 계양구의 이재명과 더불어서 맞붙어 싸우겠다. 도망가지 마. 여기까지 얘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총선을 완전히 선, 선대위 총지휘를 하느냐, 이 두 가지를 겸임해야 되고, 한동훈이 맡을 경우에는 비대위를 맡든지 총선 선대위를 맡든지 둘 중에 하나를 골라가지고 각각 그 사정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를 함수를 생각해서 요한은 제외하고 원희룡과 한동훈 두 사람으로 양측으로 가고 관리형 당대표나 또는 비대위원장을 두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총선 치를 대안들이 나오는데 갑자기 인요한이가 튀어나왔습니다. 인요한은 이와 같은 내부적인 갈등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인요한은 빼는 게 좋다. 빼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인요한이 들어가서는 치명적인 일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다. 이것을 예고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원희룡과 한동훈 두 축을 양축으로 해서 비상대책위원장을 당내 인사라든가 또는 당과 과거에 인연이 있는 분을 그 중에서 뽑으면 선택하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사퇴를 하니까 당내에서는 포스트 김기현 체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대안이 나오고 있는데, 이 당헌에 따르면은 김 대표 사퇴 시에 윤재옥 원내대표가 당대표 권한대행을 맡아서 비상대책위원장을 지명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김 대표도 이 사퇴 그래서 윤재옥 원내대표를 중심으로 당을 빠르게 안정시켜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권 내에서는 권한대행 체제는 일주일을 넘기지 않고 빨리 비대위로 넘어가는 방향을 우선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고 이것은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당 관계자는 이번 주에 당을 정리해서 다음 주에 새로운 지도체제로 만들겠다, 이렇게 안정시키겠다, 이렇게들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임시지도부라고 취할, 취할 수 있는, 에, 칭할 수 있는 비대위 중심으로 갈지 아니면 선거용 체제로 선대위 체제로 조기 전환할지 아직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당내에서는 원희룡, 한동훈, 인요한 삼각편대 구성이, 구상이 거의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당 지도부 보면은 한다고 생각한다는 것이 고작해야 이상한 패착들만 자꾸 생각합니다. 왜 인요한을 또 문제가 된 갈등의 요인이 된 그 인요한을 왜 늘 자꾸 거기다 이 선거에 개입을 시킵니까? 정말 이 저 국민의힘 지도부 정신 좀 바짝 차려야 됩니다. 하나같이 지금 문제야. 예? 김기현 씨는 저거 김기현 씨는 말이죠. 누구한테 당했느냐? 이준석한테 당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준석한테 당한 거죠. 그게 뭡니까? 가장 중요한 시기에. 사퇴를 하려면 무슨 장고가 필요합니까? 여태까지 사퇴 말이 나온 게 언제, 언제 나왔는데 강서구의 그 선거 패하고 난 다음부터 지속적으로 사퇴론이 나왔는데 그러면 사퇴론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을 했을 텐데 이준석을 만나야 그게 되는 겁니까? 이준석이 누굽니까? 당을 여태까지 희롱하고 조롱하고 당을 들었다 놨다 가처분을 다섯 번이나 하고 한 그런 자 아닙니까? 성상납 의혹으로 징계처분 받고, 예? 당을 갖다가 얼마나 황폐화시켰습니까? 그 대통령을 모욕하고 말이죠. 조롱하고, 어? 이런 자를 왜 사퇴한, 어, 저 장고에 들어갔다면서 그 중요한 시간에 그를 만납니까? 벌써 김기현은 그것으로서 정계 은퇴해야 됩니다. 정치를 그렇게 마무리하는 거 아닙니다. 아주 패착 중에 패착을 만들어 놓고 떠나는 김기현 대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 지도부에서는 말이죠. 이 한동훈, 인요한, 뭐 원희룡 삼각편대 구상을 한다고 그러는데 정말 웃기는 구상입니다. 원희룡하고 한동훈 양축 체제로 해야 이게 제대로 되지. 이게 인요한까지 끼어들어서 인요한이 파상적인 발언이나 한, 한두 마디 하고 하게 되면은 이건 완전히 판이 깨집니다.
그거 좀, 그거 좀 사려 깊게 생각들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여기 국민의힘이 안 되느냐? 안 되는 이유는 백가쟁명하는 소리들이 너무 많다. 그리고 너무 눈치를 본다. 신념이 없고 소신이 없다. 바로 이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투혼이 없고, 여기 투혼이 있는 원희룡과 한동훈 둘이만 딱 들어가면은 이거 완성이 됩니다. 이게 왜 양축 체제로 가면 되지? 왜 삼각편대니 뭐 삼각편대니 뭐 삼각밥을 먹고 싶습니까? 비대위 중심으로 간다면은 비대위에, 에? 거기 한동훈과 원희룡 두 분 중에서 한 분을 뽑아놓고 겸직을 시키고, 또 한 분은 어? 또 선대위 맡고 한 분은 비대위 맡고, 그리고 한, 그 비대위를 한동훈 씨가 만약에 비대위를 맡을 경우에는 전국 투어를 하면서 어? 그 한동훈의 그 인기를 갖다가 이 모든 국민들하고 같이 채취를 하면서 오히려 그것이 신선미가 있는 겁니다. 원희룡과 한동훈의 신선미가 승리를 가져오지, 거기다가 인요, 인요한을 끼워 넣으면은 그게 납, 장점도 있겠지만은 이 단점 중에 하나가 인요한이가 이 말을 하는 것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생각이 아주 스파크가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 이 괜히 삼각체제가 삼각을 흔들어 버리면은 망합니다. 망해. 그 괜히 인요한 거기다 삼각편대 뭐 인요한을 거기다 집어넣지 마십시오. 생각이 짧은 분들이, 예? 이 비, 저 지도부를 맡고 있다면은 아주 곤란하죠. 지금까지 인요한의 혁신위원회가, 어? 한 것, 이 결론이 뭡니까, 이게? 이게 지금 이 결론 아닙니까? 절대로, 에, 양축 체제로 원희룡과 한동훈이 맞고서 이번 선거를 치러 나가야 됩니다. 그걸 치러 나갈 힘이 없다면은 아예 자폭을 해버리십시오. 그냥 될 대로 되라. 원희룡과 한동훈이 하면 반드시 이긴다. 백 퍼센트 이긴다는 신념 체계를 갖지 못하는 당 지도부 참 한심하다고 생각합니다. 뭐가 갑자기 인요한 삼각 편대로, 편대론을 티, 뛰어, 뛰어냅니까? 인혁신위원장이 비대위원장을 맡아요? 아니, 공천관리위원장 맡달라고 해놓고 안 되니까 이제 비대위원장을 줘야 되겠다 이겁니까? 비대위원장하고 선대위원장을 원희룡 씨라든가, 아, 한동훈 씨 두 사람에게 각각, 어, 적당히 배분을 하고, 그 다음에 동시에 한동훈 법무장관은 전국 투어, 소위 선대위원장을 하고 비대위원장을 안 할 경우에는, 그리고 지, 저 비례대표를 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원희룡 씨는 계양을을 맡아가지고 싸워야 되는 거고, 비대위원장 할 경우에 말이죠. 이런 등 둘이서 배분해서 양축 체제로 어, 전투를 하게 되면은 반드시 승리한다. 지금 민주당은 분열입니다. 지금 이 양축 체제를 겁내는 겁니다. 원희룡이 지금 거기 가서 센 놈하고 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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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놈하고 붙겠다고 나갔으면은 그것이 지금 그들에게는 공포의 삼겹살입니다. 전의를 이렇게 분산시키는 겁니다. 한동훈 또 법무장관이 또 축을 딱 맡으면은 한동훈 바람은 또 거세질 겁니다. 이 두 거세지는 축을 가지고 지금 배분을 해야지, 괜히 또 인요한 가져와서 헤게모니 쟁탈이나 하려고 그러면 인요한이 또 다 장악하고 지시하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 나간다면 그 시스템을 만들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당 지도부, 국민의힘 지도부 정신 좀 바짝 차리십시오. 이런 얘기 괜히 언론에 흘리지 마십시오. 국민 여러분, 기존의 국민의힘 지도부로는 총선을 치르기 힘드니 당 간판을 바꾸라는 건데, 간판을 바꾸라는 거죠. 당 간판을 바꾸라는 게 지금 예, 요구가, 요구에 충족되는 필요하고도 충분한 조건은 원희룡과 한동훈을 양축 체제로 하는 겁니다. 한 사람은 비대위원장, 한 사람은 선대위원장 하면서 원희룡은 이미 다윗과 골리앗 싸움을 선포했으니까 계양을에 가서 붙으면서 함께 하면 되는 것이고, 하, 이 한동훈 법무장관은 두 개 비대위원장이나 선대위원장을 맡으면서 비례대표로 나가고 전국 투어를 중점으로 해서 전국에 바람을 일으키고, 이거 백 퍼센트 승리합니다. 좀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이 지금 지도부에서 생각한다는 게 고작해야 뭐 삼각 편대론? 어, 거기다가 인요한을 넣겠다고? 아이, 제발 제발 얼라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어? 얼라 같은 소리들, 얼라 같은 머리들 굴리지 말라고. 제게 제가 넘어갈 짓 하지 말라고. 부작용을 생각해야지. 지금 당력이 더 떨어진 게 누구 때문에 떨어진 줄 아십니까? 김기현 때문에 떨어졌습니다. 김기현이가 사퇴를 빨리 하고 사퇴 선언하고 내가 강서구에 가서 결자 해제하겠다. 방법론까지 제가 한 달 전에 말씀을 여러 번 했습니다. 그랬으면은 이게 괜찮을 텐데 괜히 인, 그 피하려고 자기한테 오는 비난을 압박을 피하려고 인요한을 끌어들여 가지고 어? 뭐 혁신위원장 했다가 충돌이나 하고 말이죠. 그 오히려 노정을 했잖아요. 아주 노출을 오히려 약점을 노출을 해가지고 이 국민의힘이 지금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러나 걱정할 게 없는 게, 에? 한동훈 법무장관, 원희룡 장관 두 사람이 양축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서 충분히 백 퍼센트 성공을 이룰 수 있다. 자신감을 갖고 달려들어야지. 거기다가 이, 인요한 씨 또 집어넣으면은 인요한 씨가 언론을, 언론 플레이를 좋아하는데 턱턱 한마디 던져놓으면 어쩔 겁니까? 어떻게 할 겁니까? 아, 참 지도부 생각한다는 게, 예? 뭐 갑자기 뭐 삼각편대인데 인요한하고 뭐 한동훈하고 원희룡 삼각편대, 삼각편대 좋아하네. 그런 지도부의 짧은 머리 가지고 무슨 정치를 한다고 그럽니까? 이미 봤잖아요. 원희룡, 아, 저 인요한은 이미 학습을 했잖냐고. 학습의 도구로 사용한 사람이 누구냐? 김기현이가 불러냈잖아요. 그리고 정권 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공관위원장 달라고까지 했잖아요. 근데 이제 비대위원장을 시킨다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설화를 일으키면 어떡할 겁니까? 그때는 불가능이야. 국민의힘 지도부 정신 좀 차리십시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